저희 소셜 클래스는 구글이 세상의 모든 웹을 indexing했듯이 SNS의 모든 사람들을 indexing하기 위한 비전을 가지고 시작한 서비스입니다.
누구나 웹과 스마트폰으로 수학 질문과 답변을 할 수 있는 바로풀기입니다. 전 세계의 학생들이 수학을 즐겁고 재밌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바로풀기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당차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래 친환경 자동차의 핵심 부품이 될 녹센서를 개발 중인 참가팀 엑센입니다.
곧 전 세계 자동차에 저희 제품이 적용되는 것을 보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리얼트립입니다. 저희는 누구나 자기만의 여행 상품을 개발해서 사고 팔 수 있는 마켓플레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 1등을 하면 제가 다 수염을 깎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등을 하게 된다면 앞에 나서 춤을 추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바이맘의 김민욱, 저희 비즈니스 모델은 실내 외풍 차단 텐트
장진권입니다. 포근이입니다.
저희는 이 포근이를 통해 각 가정의 난방 비용을 최소화하고 따뜻함을 공유하며 이 사회적 필요를 온전히 채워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저희 바이맘의 비전입니다.
저희 바이맘과 함께 이루고 싶습니다. 제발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치온소프트의 이교입니다. 예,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것은 지역의 문화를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지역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굉장히 많아서 좀 더 이 창업할 수 있는 분위기가 더 많아져서 많은 창업인들이, 지금과 같은 훌륭한 창업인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삼사라의 박건태입니다. 저는 이제 스트로베리 필드라고 이제 저희 지렁이로 만든 친환경 분변토를 생산하고 있어요. 이제 커피 마시고 나온 커피 찌꺼기랑 이제 한약 다리고 나온 한약 찌꺼기를 지렁이한테 먹여서 만드는 분변토인데, 이제 저희 식물에 이렇게 비료로 쓰거나 이렇게 화분에 분갈이용 흙으로 쓸 수 있거든요.
안녕하십니까. TK코리아 박재영입니다. 저희는 폐기물을 재활용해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자원으로 만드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앞으로 이 환경 분야에 막대한 기술적 역량을 미칠 수 있는 멋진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래성장동력 산업인 로봇 산업을 이끌어갈 바이로봇 대표 지상기입니다. 저희는 보시는 바와 같이 완구용 비행 로봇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 비행체의 가장 큰 특징은 헬기처럼 수직 이착륙을 할 수가 있고 비행기처럼 수평 비행이 가능한 아이템 신개념 비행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이앰 전기자전거를 개발하고 제조하고 있는 브이앰 대표 조범동입니다.
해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안혜옥입니다.
저희는 뒤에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 같이 저런 전기자전거를 개발했고 지금 제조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도 지역을 중심으로 투어링 서비스를 제공해서 전기자전거를 소유하지 않아도 누구나 전기자전거를 빌려서 자동차 대신 탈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애드투페이퍼는 이렇게 프린팅 하단에 광고를 통해서 대학생들이 무료로 프린팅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 기업과 대학생들의 아름다운 동행, 애드투페이퍼 화이팅!
밥을 못 줬어요.
바로 풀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